New Generation Officially Unveiled Style. 차량 이름 없이 진행. City Friendly The Car Review 포함. 채널명도 포함. Bold, 기울임 없음. 전체 한국어 스크립트입니다. 텔레비전 고카TV 채널 스크립트 2025 허머 H1 콘셉트 기반 차량명 미언급. 안녕하세요. 고카TV 채널입니다. 오늘은 세상을 깜짝 놀라게 만든 새로운 콘셉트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상상을 그대로 현실로 끌어낸 차세대 off-roader 콘셉트 모델입니다. 차량의 이름은 언급하지 않지만 영상을 보시면 왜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았는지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번 모델은 기존 off-roader의 이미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미래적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실내와 외관의 변화는 기존의 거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도시에서도 잘 어울리는 현대적 감각을 더해 진정한 하이브리드 성향의 콘셉트카로 완성되었습니다. 불 외관 디자인 상상을 현실로 바꾸다. 차체는 전통적인 각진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라인과 LED 조형미를 강조하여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시그니처 라이트는 단순한 디자인 요소를 넘어 콘셉트카만의 독자적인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두꺼운 휠 아치와 초대형 오프로드 타이어는 그 어떤 지형도 두려워하지 않는 강력한 존재감을 최대로 끌어올렸습니다. 루프 라인과 측면 구조도 혁신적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공기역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정통 off-roader의 묵직한 이미지를 유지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습니다. 특히 차량 전체를 감싸는 매트 메탈릭 코팅은 미래 군용 차량을 연상시키며 독보적이고 압도적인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배터리 2. Powertrain 성능의 한계를 넘다. 이번 콘셉트카는 전기 기반 파워 시스템을 중심으로 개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력한 전기 모터와 고출력 배터리팩을 탑재해 기존 내연기관 off-roader와는 또 다른 차원의 순간 토크를 제공합니다. 덕분에 험로주행, 바위지대, 경사로 등 다양한 환경에서 기존보다 훨씬 강력하고 효율적인 주행을 구현해냅니다. 또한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성을 강화하며 차체 제어 기술은 미세한 노면 변화에도 정확하게 대응합니다. 전기 기반 덕분에 소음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어 도심 주행 환경에서도 훨씬 친환경적이고 조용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도시 전경 3. City Friendly The Car Review 도시에서도 완벽한 존재감. 이 콘셉트카는 단순히 험지를 위한 차량이 아니라 도시에서도 매력적인 존재감을 가집니다. 날카롭고 과감한 외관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주행 시 소음은 매우 조용하며 전기 기반의 부드러운 가속으로 도심 주행에 특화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대형 SUV임에도 회전 반경이 개선되어 좁은 골목이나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며 주차 보조 시스템, 첨단 센서, 카메라 기술 등이 더해져 운전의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즉, 이 모델은 단순한 off-roader가 아니라 도심과 야외 모두를 아우르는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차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파와 전등 4.
실내 미래 감성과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 실내는 콘셉트카의 감성과 럭셔리 SUV 요소가 혼합된 독특한 구조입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초대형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터치와 제스처 컨트롤을 모두 지원합니다. 시트는 군용 등급의 내구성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최고급 가죽과 패브릭을 조합해 승객에게 극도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탁 트인 실내 공간, 넓은 헤드룸과 legroom은 장거리 주행뿐 아니라 캠핑, 장비 운반 등 다양한 활동에도 최적화된 구성입니다. 나침반 5. 결론 미래형 오프로더의 새로운 기준. 오늘 소개해드린 콘셉트카는 단순한 디자인 쇼카가 아니라 실제 양산을 염두에 둔 미래형 오프로더의 청사진입니다. 도시에서도 강력함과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자연 속에서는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도록 설계된 모델이죠. 상상을 현실로 바꾼 이 새로운 차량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고카TV 채널에서 더 놀라운 미래 차량 소식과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